네, 송아. 예, 오늘은 어, 오늘 또 오랜만에 어, 영상을 어, 켜게 됐습니다. 지금 사무실에서 어, 일요일 날 지금 사무실에 잠깐 나오게 됐고요. 오늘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거의 한 한 달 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고요. 지금 뭐 어, 벌써 십일 회 시험도 지금 뭐 합격자 발표가 난 지도 좀 상당 시간이 됐고, 음, 보니까 요즘에 그 행정사, 예, 유튜브가 엄청 많아졌더라고요. 음, 뭐 일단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. 아마 처음 그 유튜브를 하다 보면 말도 안 되는 댓글도 많이 달리고, 뭐, 어, 특히 그 인생에서 잘 안 풀리는 분들이 어, 댓글을 많이 달리거든요. 행정사로 밥 못 먹고 산다. 예. 먹고 살 수도 있고 못 먹고 살 수도 있는 거고, 그거는 어, 뭐 노무사를 따도 마찬가지고 적성이 안 맞아서 일을 못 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일단 뭐 살아가는 부분은 각자 생존이고, 예, 제가 뭐 누누이 얘기하지만 투자도 마찬가지고, 어, 남들이 얘기해 주는 거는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분석에 그냥 도움이 되는 거지 그대로 하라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투자 남말 믿고 하면 어떻게 되죠? 뭐 최근 어, 작년부터 뭐 이차전지 뭐 계속 쭉쭉쭉 올라간다고 그 따라갔다가 고점에 물려가지고 지금도 에코프로 뭐, 어, 뭐 백이십, 백삼십에 물려있는 분들 많죠. 뭐 구십, 팔십, 지금 보니까 에코프로가 오십만 원대로 내려온 것 같더라고요. 뭐 그런 것처럼, 예, 뭐 지금 주식에 관심 없는 분들도 많으니까 뭐 주식 얘기는 뭐 제가 짧게 하고, 그 투자도 어, 남들이 얘기해 주는 거 기본적 반, 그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본인이 최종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. 어, 나는 행정사로도 어, 충분히 내가 원하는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 하면은 가는 겁니다. 근데 어, 나는 왠지 행정사는 행정사로 내가 갔을 때 밥을 못 먹고 살 것 같다 그러면은 안 하면 됩니다, 본인이. 예. 근데 본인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남 바지끄레기 잡으면서 어, 같이 물귀신 작전을 펼칠 필요는 없잖아요. 예. 그렇다고 해서 제가 행정사가 좋다, 행정사 해라 이런 취지가 아닙니다. 행정사로 어, 어느 정도 그 살아갈 능력이 있는 센스와 어떤 뭐 각종 능력을 갖고 있는 분들은 취득을 하면 좋다라는 거죠. 그 대부분 행정사 자격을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사람들을 어떤 사람 가리키냐?
영업에 자신 있는 사람, 예, 그리고 법률 법무법인의 뭐 사무장 출신이라든지 그런 어느 정도 살아갈 어떤 자격증을 지어 던져줘도 살아갈 수 있을 만한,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, 생존 본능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이 행정사 자격을 취득하면 좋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할 수 있겠네요. 생존 본능이 있는 사람. 생존, 생존 본능이 있다라는 거는 말빨, 뭐 어떤 메타인지, 예, 메타인지 능력, 뭐 센스, 순발력, 예, 뭐 그런 여러 가지들을 종합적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거죠. 뭐 행정사 뭐 나쁘진 않아요. 뭐 집에서 오픈할 수도 있고요. 비대면으로도 업무가 처리가 가능하고, 예. 물론 비대면으로 하게 되면은 수입이 한계는 있는데, 예, 뭐 그런 하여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. 예. 결론은 할 사람만 해라. 뭐 행정사 뭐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좋다 좋다 하는 사람 아닙니다. 그리고 막말로 제가 뭐 학원 관계자도 아니고, 그죠? 어, 이 막강한 경쟁자들이 많아지면은 안 좋은 거잖아요. 지금 행정사로 뭐 밥 먹고 살고 있는데, 어, 막 쟁쟁한 경쟁자들이 행정사로 진출하게 되면은 제 파이가 줄어들 거 아닙니까? 행정사가 더 이상 배출이 안 됐으면 좋죠. 예, 배출이 안 되는 게 좋죠, 저한테는. 막말로 제가 뭐 학원 강의를 팔아먹는 학원 관계자도 아니고, 어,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맞잖아요, 여러분. 음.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제가 틀린 말 하는 거 거의 없다고, 예, 생각을 하고, 물론 사람 생각은 다 다른데 저는 최대한 객관적으로, 그리고 뭐 수입적인 그런 간접적인 얘기를 할 때도 최대한 중하방을 기준으로 통상적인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리지, 뭐 행정사 상위 뭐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안에 되는, 예, 고소득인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뭐 구라를 까거나 뭐 과장해서 말씀드리는 건 전혀 없습니다. 실질적으로 가능한 부분 선에서 말씀드리다 보니까, 예, 자꾸 뭐 내 옆에 행정사는 연 일억 이상 벌더라, 뭐 자꾸 그런 소리들 하시는데, 아, 본인이 직접 그렇게 벌면 저한테 부가가치세 증명을 보내면 되잖아요. 예. 근데 자꾸 뭐 내 아는 사람은 뭐 부동산으로 연 일억 이상 뭐 벌더라, 행정사로 연 이억 이상 벌더라, 그, 그런 얘기 나한테 왜 하는 거죠? 나는 내 기준을 가지고 통상적인 범위 내에서 이 정도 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자꾸 그런 쪽으로 태클을 거는 또 개념 없는 사람들도 좀 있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생각이 다 다르다 보니까 자꾸 자기의 생각을 남한테 주입을 시키면서 같이 내려가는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자꾸 있는데, 그, 그런 사람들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, 개인적으로. 예. 그래서 오늘 영상은 뭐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만 그냥 생각나는 대로 쭉 해봤는데, 결론은 내 직업은 내가 직접 선택을 하는 거고요. 남한테 강요를 해서도 안 되고, 어, 하도 정보가 넘치는 유튜브 세계가 이 광활하다 보니까 참고만 하시라는 거지. 참고만. 예. 분명히 다시 말씀드리는데, 행정사로 내가 밥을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면은 선택을 하는 거고요. 공인중개사도 마찬가지, 노무사도 마찬가지, 예, 가맹거래사도 마찬가지, 손사도 마찬가지, 다 마찬가지입니다. 가만히 보면 무슨 소울 콜렉터도 아니고 자격증을 모으기만 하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나 직장인인데 중개사, 행정사, 공인중개사 다 갖고 있다. 우리 사무실 자주 오는 공무원 지금 그 정년퇴직 얼마 안 남은 분도 지금 자격증 세 개 다 갖고 있습니다. 있는데 이분은 또 그냥 월급이 나오는 주택관리사로 들어가려고 하세요. 예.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생각이 다 다르더라고요. 어, 연금 받으면서 주택관리사로 뭐 한 달에 한 뭐 한 삼백 정도 받으면서 그렇게 하고 싶은 분들도 있고요. 예. 본인이 선택하세요. 본인이. 자꾸 남한테 내 생각을 강요하지 말고, 자기가 안 됐다고 남한테 자꾸 안 될 거라고 하지도 말고요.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겁니다. 오늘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서.
어, 행정사입니다.
행정사 같은 경우에는 삼천 가지 이상의 업무를 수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블로그, 인스타, 유튜브.
삼천 가지요.
뭐.